진정한 현지인처럼 태국어를 말하는 비밀. 안녕하세요. 저의 멋진 태국어 학습자 여러분. 저는 코디입니다. 오늘의 놀라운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물어볼게요. 태국에 가서 완벽한 태국어라고 생각하며 자신 있게 말했는데 현지인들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본 경험이 있나요? 아시죠? 그 표정 말이에요. 혼란스러움과 간신히 참고 있는 웃음이 섞인 그 표정요. 실은 말이에요. 지난주에 제 학생 중 한 명인 사라에게서 이메일을 받았어요. 이렇게 썼더라고요. 코디 선생님, 방콕 시장에 가서 상인에게 제가 핸드폰을 직접 고쳤다고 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내가 직접 고쳤다는 뜻으로 말했다고 생각했는데 모든 사람이 웃기 시작하더라고요. 상인이 심지어 제 정신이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라의 이야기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사실 너무 흔한 일이라 거의 매일 비슷한 이메일을 받아요. 바로 어제도 호주에서 온 마크가 태국인 여자친구에게 영화를 혼자 보러 간다고 말하려다가 실수로 자기 자신과 데이트한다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녀의 반응이 어땠을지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뒤흔들 내용이에요. 사라와 마크가 한 실수는 어휘 때문이 아니에요. 성조 때문도 아니고요. 문장 구조 때문도 아니에요. 훨씬 더 미묘하고 훨씬 더 강력하며 진정한 태국어 화자처럼 들리기 위해 훨씬 더 중요한 것 때문이에요. 별표 별표 4개의 작은 태국어 단어가 외국인들을 완전히 이상하게 들리게 만들고 있어요. 별표 별표 맞습니다. 여러분. 태국어에는 교과서로 태국어를 배운 관광객처럼 들리는 것과 언어의 진정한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처럼 들리는 것의 차이를 만드는 4개의 작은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들은 너무 중요해서 콘깬의 길거리 상인부터 방콕의 소까지 모든 태국 사람들이 생각도 하지 않고 매일 수십 번씩 사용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대부분의 태국어 강좌에서는 이걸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요. 대부분의 교과서는 거의 언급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글쎄요. 완전히 잘못 사용하거나 아예 피해버려서 태국어가 로봇 같고 부자연스럽게 들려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을 걸 알아요. 코디, 4개의 작은 단어가 어떻게 그렇게 중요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파티에 가는데 누군가가 완벽하게 맞춤 제작된 턱시도를 입고 나타났는데 형광핑크 슬리퍼를 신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다른 건 다 맞는데 그 슬리퍼 때문에 모든 게 들통나죠. 태국어에서 이 네 단어를 잘못 사용하면 정확히 그런 일이 일어나요.
좋은 소식은 이 단어들을 완전히 마스터하면, 정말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요. 태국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해요. 여러분이 말할 때 몸을 기울여 들어요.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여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영어로 바꿔서 말하는 걸 멈춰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태국어를 말하려고 하는 그냥 또 다른 외국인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런 변화를 제 학생들에게서 수백 번 봤어요. 바로 지난달에 캐나다에서 온 리사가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코디 선생님, 이 단어들에 대한 수업을 듣고 나서 태국 친구들이 제가 갑자기 몇 달이 아니라 몇 년을 여기서 살았던 것처럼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함께 이 암호를 해독할 거예요. 판도를 바꾸는 이 네 단어들을 탐구하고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확히 이해할 거예요. 그리고 이 수업이 끝날 때쯤이면 진정한 태국어 화자와 영원한 외국인을 구분하는 비밀 무기를 갖게 될 거예요. 태국어를 관광객 수준에서 현지인 수준으로 변화시킬 준비가 되셨나요? 마침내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게 들릴 준비가 되셨나요? 태국어의 가장 잘 보관된 비밀 중 하나를 해제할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이 태국어를 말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테니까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진정한 현지인처럼 태국어를 말하는 비밀, 나 자신과 당신 자신의 미스터리 풀기. 안녕하세요, 언어 애호가 여러분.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방콕의 길거리 시장에서 오토바이를 직접 고쳤다고 상인에게 말하려고 합니다. 영어식 태국어로 자랑스럽게 I fix myself 라고 말했더니 갑자기 모든 사람이 렌치로 자신에게 수술을 한다고 선언한 것처럼 쳐다봅니다. 익숙한 상황인가요? 네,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는 관광객과 현지인을 구분하는 코드를 해독할 것입니다. 바로 태국어에서 자신과 다른 사람을 지칭하는 기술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진정한 태국어 대화 가이드 코디입니다. 이 수업이 끝날 때쯤이면 혼자 간다고 말하려다가 실수로 자신과 연애한다고 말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당신의 태국어를 관광객 수준에서 현지인 수준으로 변화시킬 4개의 마법 단어. 신사숙녀 여러분, 태국어 학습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수업 중 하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간단해 보이지만 자연스럽고 진정한 태국어 대화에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것에 대해 깊이 들어갑니다. 진정한 태국어 화자처럼 나 자신과 당신 자신을 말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이 있습니다. 태국어에는 이러한 개념을 표현하는 네 가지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은 다른 의미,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으며 잘못된 것을 사용하는 것은 정식 만찬에 잠옷을 입고 나타나는 것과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옷을 입었지만 모든 사람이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태국어 자기 지칭의 네 기둥. 1. 다재다능한 챔피언.
เอง
발음. 한국어 앙과 비슷하지만 시작에서 명확한 A 소리.
เอง
을 자기 지칭의 맥가이버 칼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작은 강자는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 문장의 의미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위치 1. 동사 뒤. 혼자서 하기.
เอง
을 동사 뒤에 놓으면 본질적으로 내가 이것을 혼자서 했어. 도움 필요 없어. 고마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시 1 태국어.
สมวาดเอง
발음. 솜와당. 왁근 오트와 온유리 마즈. 의미. 솜이 혼자서 그렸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음.
สมวาดเอง สมวาดเอง สมวาดเอง
예시 2. 태국어.
เราจะไปเอง
발음. เราจะไปเอง. 파이는 디저트 파이처럼. 의미. 우리는 혼자서 갈 것이다 또는 우리는 단독으로 갈 것이다.
เราจะไปเอง เราจะไปเอง เราจะไปเอง
다음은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 재미있는 대화입니다. 사람 A.
ใครทำสลัดเธอทำเองหรือเปล่า
ใครทำสลัด เธอทำเองหรือเปล่า 누가 샐러드를 만들었나요? 당신이 직접 만들었나요? 사람 B.
ใช่ฉันทำเอง
ใช่ ฉันทำเอง. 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ใครทำสลัดเธอทำเองหรือเปล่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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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ใช่ฉันทำเอง ใช่ฉันทำเอง ใช่ฉันทำเอง
위치 2. 주어 뒤. 강조의 달인.
เอง
이 사람 뒤에 오면 누가 그 행동을 했는지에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것입니다. 손가락을 가리키며 바로 이 사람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시 1. 태국어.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발음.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บอก은 혹에 H를 B로. 의미. 만 자신이 나에게 말한 사람이다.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มันเองเป็นคนบอกฉัน
예시 2. 태국어.
ผมเองจะไป
품 앙 자파이. 발음. 품 앙 자파이. 의미. 내가 직접 갈 것이다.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나라는 것을 강조.
ผมเองจะไป ผมเองจะไป ผมเองจะไป
2. 재귀 전문가.
ตัวเอง
발음. 투와 앙. 투 플러스 아 플러스 앙처럼. 행동이 그것을 하는 사람에게 다시 돌아올 때 사용합니다. 태국 대명사의 부메랑이라고 생각하세요. 예시 1. 태국어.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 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발음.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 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의미. 자신을 돕지 않으면 그러면 누가 당신을 도와줄까요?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ถ้าไม่ช่วยตัวเองแล้วใครจะช่วย
예시 2. 태국어.
น้อยเรียกตัวเองว่าอาจารย์
노이 리아크 투아 앙와 아잔. 발음. 노이 리아크 투아 앙와 가자. 의미. 노인은 자신을 선생님이라고 부른다.
น้อยเรียกตัวเองว่าอาจารย์ น้อยเรียกตัวเองว่าอาจารย์ น้อยเรียกตัวเองว่าอาจารย์
파워 표현.
ด้วยตัวเอง
이것은 혼자서 또는 스스로를 의미하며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예시 태국어.
นิมซ่อมกล้องด้วยตัวเอง
님 사옴 끌라옹 두아이 투아 아. 발음. 님 사옴 끌라옹 두아이 투아 아. 의미. 님이 카메라를 혼자서 고쳤다.
นิมซ่อมกล้องด้วยตัวเอง นิมซ่อมกล้องด้วยตัวเอง นิมซ่อมกล้องด้วยตัวเอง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3. 정중한 신사.
ตน
발음. 톤. 영어 톤과 같음.
ตน
을.
ตัวเอง
의 격식 있고 문학적인 사촌이라고 생각하세요. 공식 문서, 격식 있는 연설, 그리고 사람들이 특별히 정중하거나 교육받은 것처럼 들리고 싶을 때 볼 수 있습니다. 예시. 태국어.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발음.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의미. 아이들은 자신의 부모를 사랑해야 한다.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ลูกควรรักพ่อแม่ของตน
4. 개인 의견 표현.
ส่วนผม ส่วนฉัน
발음, ส่วนผม 또는 ส่วนฉัน. 이것은 나로서는 또는 개인적으로 말하면 이라는 표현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자신의 행동이나 의견을 대비할 때 완벽합니다. 예시. 태국어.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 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발음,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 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의미, 내 친구들은 솜땀을 먹었지만 나는 그냥 볶음밥을 먹었다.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พวกเพื่อนกินส้มตำส่วนฉันกินข้าวผัดเฉยๆ
실제 생활 시나리오 확장. 일상적인 태국 생활에서 언제 이것들을 사용할지 몇 가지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 1. 오토바이 수리점. 수리점에서 정비공이 누가 당신의 자전거 펑크를 고쳤는지 묻습니다. 정비공.
ใครซ่อมรถครับ
ใครซ่อมรถครับ. 당신.
ผมซ่อมเองครับ
ผมซ่อมเองครับ. 제가 직접 고쳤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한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다면 자랑스럽거나 놀랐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
ผมซ่อมด้วยตัวเองครับ
ผมซ่อมด้วยตัวเองครับ. 제가 직접 고쳤습니다.
ใครซ่อมรถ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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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ผมซ่อมเอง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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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ผมซ่อมด้วยตัวเองครับ ผมซ่อมด้วยตัวเองครับ ผมซ่อมด้วยตัวเองครับ
시나리오 2. 사무실 회의. 동료가 자신의 발표 능력에 대해 자랑하고 있습니다. 동료.
ผมพรีเซนต์ได้เก่งมาก
ผม 프리젠테이션 ได้เก่งมาก. 당신.
ส่วนผมผมไม่ชอบพรีเซนต์เลย
ส่วนผม ผมไม่ชอบ 프리젠테이션 เลย. 저로서는 발표를 전혀 좋아하지 않습니다.
ผมพรีเซนต์ได้เก่งมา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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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วนผมผมไม่ชอบพรีเซนต์เลย ส่วนผมผมไม่ชอบพรีเซนต์เลย ส่วนผมผมไม่ชอบพรีเซนต์เลย
당신을 노출시키는 일반적인 실수들. 당신을 즉시 외국인으로 표시하는 초보자 실수들입니다. 1. 모든 곳에
เอง
사용하기. 자기를 의미한다고 생각해서 모든 것에
เอง
을 붙이지 마세요. 문맥이 왕입니다. 2. 성조 잊어버리기. 태국어는 성조 언어입니다. 잘못된 성조의
เอง
는 완전히 다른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3. 직역의 함정. I clean it myself 를 팜 탐 캄 사에이트만 myself 로 단어 대 단어로 번역하지 마세요. 그것은 언어적 혼돈입니다. 숙제 도전. 이번 주에 해주셨으면 하는 것. 이 네 가지 형태 중 하나를 선택해서 대화에서 최소 3번 사용해보세요.
เอง
부터 시작하세요. 가장 다재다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배치를 올바르게 하는데 정말 집중하세요. 이 발음 연습을 해보세요.
เธอเรียนเอง เรียนด้วยตัวเธอเอง
이것은 당신이 스스로 공부했다, 당신 자신이 공부했다 를 의미합니다. 같은 의미, 다른 강조. 마무리 동기부여. 사랑하는 언어 전사 여러분, 방금 태국어의 가장 잘 보관된 비밀 중 하나를 해제했습니다. 이 네 개의 작은 단어들
เอง ตัวเอง ตน ส่วนผม ส่วนฉัน
은 자연스러운 태국어 대화 왕국의 열쇠입니다. 기억하세요. 만나는 모든 태국인은 당신이 이것들을 올바르게 사용하는지 무의식적으로 알아챌 것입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갑자기 당신은 태국어를 말하려고 하는 또 다른 외국인이 아니라 언어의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됩니다. 관광객과 현지인의 차이는 단어를 아는 것만이 아닙니다. 언어의 영혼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그 영혼을 만졌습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자신감 있게 연습하고 태국 사람들이 당신이 태국어를 말할 뿐만 아니라 태국어로 생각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그들의 얼굴이 밝아지는 것을 보세요. 계속 연습하고 호기심을 유지하며 기억하세요. 모든 실수는 숙달로 가는 한 걸음일 뿐입니다.
สู้ๆนะครับ
힘내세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진정한 현지인처럼 말하기까지의 여정. 우리가 함께 해온 이 놀라운 여정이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 우리가 발견한 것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또 다른 문법 수업이 아니라 진정하고 자연스러운 대화로 가는 관문이거든요. 우리는 방금 이 아름다운 언어를 말할 때 관광객과 현지인을 구분하는 가장 큰 비밀 중 하나를 해제했어요.
오늘 여러분은 대부분의 언어 강좌에서 완전히 무시하거나 잘못 가르치는 4개의 마법 같은 작은 단어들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어휘가 아니에요. 현지인들이 당황스러운 표정을 짓는 대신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비밀 소스예요. 생각해보세요. 작은 단어 하나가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처럼 들리는지, 겸손한 것처럼 들리는지, 아니면 그냥 정보를 공유하는 것처럼 들리는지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고 이야기했죠. 같은 개념을 완전히 다른 네 가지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고 각각이 고유한 느낌과 사회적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탐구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혼자 간다고 말하려다가 실수로 자신과 데이트한다고 말하는 일이 절대 없도록 언제 어떻게 각각을 사용하는지 정확히 보여드렸죠. 하지만 저를 가장 흥분시키는 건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오늘 다룬 내용은 자전거 타기를 배우는 것과 같아요. 한번 익히면 자연스러워져요. 하지만 자전거 타기처럼 연습과 반복, 그리고 인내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수업으로 다시 돌아오시길 권해드려요. 내일 다시 보세요. 저녁 요리하면서 들어보세요. 출퇴근할 때 틀어놓으세요. 이런 개념들이 설명되는 걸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뇌는 더 강한 연결을 만들어요. 반복할 때마다 이런 패턴들이 더 자동적이 되고요. 그리고 믿으세요. 실제 대화에서 이것들을 제대로 사용하기 시작하면 태국 사람들의 얼굴이 놀라움과 존경으로 밝아지는 걸 보게 될 거예요. 아시죠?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 건 쉽지 않아요. 여러분의 언어 학습 여정에 진짜 변화를 가져다주는 수업을 만들기 위해 몇 시간씩 연구하고, 쓰고, 촬영하고, 편집해야 해요. 하지만 사라, 마크, 리사 같은 학생들로부터 이런 수업들이 자신감과 대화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받을 때 모든 시간이 보람차요. 그래서 여기서 제게 도움이 필요해요. 저의 놀라운 언어 전사 여러분. 이 수업이 새로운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면, 여러분이 고민하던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면, 언어 실력 향상에 대해 흥미를 느끼게 해주었다면 이 채널에 사랑을 보여주셔야 해요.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정말로 기다리지 마세요. 생각하고 있을 때 바로 하세요. 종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알림을 켜두세요. 왜냐하면 저는 오늘 여러분이 배운 것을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이런 수업을 더 많은 사람들이 봐야 한다고 유튜브에 알려주기 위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태국에서 살거나 일하거나 진짜 우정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냥 자신감 있게 여행하는 것에 진심이라면 이 채널이 여러분의 로드맵이에요. 매주 저는 발견하는데 몇 년이 걸린 비밀들, 저에게 당황스러운 순간들을 안겨준 실수들, 그리고 몇 달의 혼란을 줄여줄 지름길들을 공유해요. 현지인처럼 말하고 싶다는 여러분의 꿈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한다면 필연적이에요.
우리는 함께 언어 실력 그 이상을 만들고 있어요. 문화 간의 다리를 놓고 새로운 경험으로 가는 문을 열고 평생 지속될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어요. 계속 연습하고 호기심을 유지하며 기억하세요. 오늘 올바르게 배우는 모든 단어는 여러분이 되어가고 있는 자신감 있고 자연스러운 화자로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것이에요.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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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